어, 예. Thank you, thank you. Background. 수 있어.
어디 갔는데? 갔어?
솔직히 사진 찍는 게 한국인들만 좀 약간 진심이라서
잘하는 것 같아.
어, 예, 예, 예.
Of course.
Of course.
야, 뽐내야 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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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뽑네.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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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우리가 뽑네. 우리가 뽑네.
어떻게 한국인 위상 높여야 돼. 한국인 위상 높여.
와, One, two, three, 김치.
어, <laughs>
One more, one more. One, two, three, 김치. It's Korean style.
<laughs>
One, two, three, 김치.
어.
Yes, very nice.
Uh, Have a good night.
Right? Thank you. Have a nice day.
Have a good night. <laughs>
Can I take a picture?
어, 어, thank you, thank you. 아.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사진 실력이 싹 다 인... 아니, 아니 잠시만요. 아니, 아니 이게 근데 아니 이게 짜증나는 게 외국인들이 이게 사진 실력이 인사가 좀 아니 인...
얼굴 대충 하네.
아니 이게 이게 이... 아니 아 내가 아 내가 안 돼서 그래? 아 그래?
빨리 찍고 가야겠다.
아 이거 아 내가 지금 내가 지금 패션이 패션이 이래서 그런가?
어때? 어때? 똑같아? 김치하고 될 것 같아.
밥 뭐 먹어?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돼? 맛있는 거
아, 맛있는 거. 와가지고 숙소 와가지고 숙소 근처 와가지고
아, 스테이크 땡기긴 한데. 스테이크 썰자. 야, 좀 썰자.
썰고 싶어. 이백사십팔 번 버스.
그래, 맞네.
막상 학생 또 생각나기도. 아씨.
야 여기 스테이크하우스가 열한 시까지.
Buongiorno 터키.
그래?
그럼 쇼핑을 부산 부산 쇼핑 또 먹자.
안녕 친구들. 난 진환이야. 어. 지금은 오늘은 지금 여섯 시 몇 시야? 지금 시간 다섯 시 삼십팔 분이고 어, 그 뮌헨에서 열 시 기차를 타서 십육 시 반에 도착을 했고 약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여행을 마치고 일단 왔어. 왔는데 <coughs> 여기 유럽은 되게 빨리 어두워지더라고. 그래서 한 네 시쯤에서 네 시쯤에 기차 밖을 보니까 되게 어두운 거야. 그래서 아, 여기는 아침 일찍 여행을 하는 게 좋겠다. 특히 겨울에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 아, 지금은 이제 베를린의 명소 중에 하나인 알렉산더 플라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알렉산더 광장에 갈 거야. 그래서 이제 쇼핑 먼저 하고, 오늘은 이제 동인이 생일이라 또 뭐 스테이크도 쏜다고 하더라고. 어, 뒤에 있는 내 친구들. 지금 여행 육 일차고, 어, 어, 여기, 여기.
야, 어디 있는지 알고 가는 거지?
뭐 그렇게 특별한 이슈 없이 잘 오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애들이 맛집을 찾고 있는데, 뭔가 여기는
내가 찾아본 게 거의 두 개야.
이거 예약하는 게 안 된다.
<clears throat> 한국이랑 다르게 늦게까지 하는 마트나 쇼핑몰이 잘 없어.
야, 근데 이거, 야, 이런 거 스테이크 먹으러 가도 돼?
그래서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행하기에는 좀 생소할 수 있다.
야, 근데 아사도르도 아니 편의점 이거 리뷰 존나 많아. 사 층도야.
아사도로 유명한데 아사도르 스페인점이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되는 식당 뭐 그런 걸로 선정돼 있더라고.
어, 그럼 가볼래? 여기는 그 좀 메뉴 좀 보자.
아니 스페인점이야, 그게 스페인점.
여기는 광장에서 걸어갈 수 있다고?
아사도 아사도르 여기는 우리 숙소 근처야.
야, 야. 야, 여기 가자, 여기.
아,
여기 여기는 우리 숙소 근처고 블록하우스는 광장은.
야, 여기 가자.
광장에서.
그러니까 블 그러니까 블 아 비용신 이 새끼 때문에 말을 못 하겠어.
그거 다시 다시 이거는 숙소 근처고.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아사도르는 우리 숙소 근처 걸어서 십 분이고 블록하우스는 광장에서 S반 타고 사 분 걸려. 한 정거장, 두 정거장.
그럼 여기 와서 먹을래?
여기는 호텔 가기 전에 들려야 되는 거예요.
아, 홍동현 씨. 여기는 베를린, 베를린에서 첫 번째 버스를 타봤는데요. 뭐 버스 색, 버스는 뭐 우리나라랑 비슷하네요, 딱히. 우리나라 저상버스? 뭐 이런 느낌?
맞아.
어떤가요, 소감이?
나는
첫 번째 버스 탄 느낌?
버스 첫 번째 아니죠? 베를린에서 첫 번째?
버스 탄 적이 없어요, 저희.
첫 번째 없나?
맞네.
트램 탔어요, 트램.
어, 그렇네.
근데 트레이 뭔가 버스 같아가지고.
독일 버스 첫 경험.
근데 냄새도 뭐 그냥 다 버스 같고. 바깥 풍경 한번 보여줘.
시간이 좋은 것 같아. 저도 뭐 저 저도 다른 거.
바깥 풍경은 뭐 다를 바 없어요. 뭐 여기가 이거 뭐 사당 사당인지 씨발 뭐 베를린인지 잘 모르겠는데.
서울 같은데. 근데 여기는 되게 차가 막 많다 그런 느낌도 아니고.
근데 여기는 박물관 말고 뭐 있어?
근데 여기 여기가 내가 찾아봤거든.
박물관 원툴이야.
사람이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되는 천백일 개의 건축물 중에 건, 건축물이 있어. 근데 여기에 그 건축물 중에 한, 한 개가 있어.
뭔데? 뭔데?
그 우리나라 치면 국회의사당 같은 거.
우리나라 국회의사당인데 법을 잘 몰랐대.
그러니까
그때 동독, 동독이랑 서독 뭐 이렇게 넘어다닐 수 있는 그런 법을. 그래서 그 사람한테 그 동독 사람들이 서독,
세계여행이지 마.
그 동독과 서독이 한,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설명이 길어지면 이게 편집을 당할 수밖에 없어.
아니 그 중간중간 중간중간 텀, 텀 자르면 돼.
일단 여기
너 사진 보낼 거야, 너, 너 사진?
존나 박아서.
욕.
아, 마, 맞다고?
아, 욕 존나 박아서 죄송이라고 전날. 아니 그립대요.
우리가?
그, 아니, 어, 그러니까 아, 한국에 있을 때 욕 너무 박아서 죄송.
아. 아.
민규가 저 민규가 진짜 술 먹을 때 전화하는 애들이 여기 세 명이잖아.
근데 승재이가 근데 그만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 개웃긴 게 뭔지 알아? 임수현은 술도 안 먹.
지금 그 사람 말고, 아니, 씨, 아니,
시위가 아니지. 그거는
네, 네, 네 잠시만요. 네, 잠시, 잠시만요. 왜, 왜 독일에 노우진 씨가? <laughs> 왜, 왜 노우진 씨가?
안녕하세요.
<laughs>
할 수 있는데 비교죠.
여기 알렉스 몰이, 여기 알렉스 몰인데?
아, 그러니까 여긴가?
알렉산더 몰, 알렉산더 몰 여기 맞지?
봐요.
맞네. 야, 좆될 뻔했네. 정신 안 차려, 홍진아?
아니 근데 이게 참 모르겠네. 난
어, 나 정신 안 차려? 이게 알렉산더 몰이야.
나도 몰라. 근데
아니, 핸드폰 보고 있었잖아.
그냥 한 정거장 더 다녔어.
그럼 왜 내렸어?
이거 내리라며? 아니, 이게 알렉산더 몰이랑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이게 알렉산더 몰 몰이라고만 말한 건데 뭘 정신 안 차리냐고. <laughs> 아니, 야, 야, 잠시만, 야, 야.
아니 야, 야 돌려봐. 야 돌려봐. 아니 돌려봐. 나를 나를 밀게 누구야? 야 돌려봐.
아니 그게 아니라 민 게 아니라, 야, 나는 난 내리라고 한 적이 없어.
아니 걸어 걸어.
여기가 알렉스 알렉산더 몰이라고. Hey.
Hi. <laughs>
Hello.
Stop everybody! Where do you come from?
Korea.
Korea, South Korea.
Right.
Oh, very nice. Yes, of course.
Do you know 손흥민?
I do North Korea and South Korea, but South Korea is better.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yeah.
South Korea is best.
Are you a YouTuber?
YouTuber.
Ah, very nice.
Wow.
Hello, South Korean people.
Wow. Where are you from?
Um, originally we are from Afghanistan, but we live in Germany.
Ah. Where are you from?
Um, originally we are from Afghanistan, but we live in Germany. I mean, like we raised up here.
Ah. 음.
Yeah.
Good.
How can I say hello in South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ood job.
Oh, very nice. <laughs> All right, have a nice evening.
Thank you. Have a nice day. Yeah.
Yes, YouTube. Yeah.
화끈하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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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 창피해.
어, 아, 해, 해, 해. 해, 해, 너 해.
아니 올리젠, 올리비아 막 올리젠 막 올, 아르젠 어, 뭐 아르젠 뭐
Originally 아프가니스탄.
아제르바이잔? 아제, 알제르바이잔?
아, 그거는 곽태부 그거 아니야? 제가 알기로는 독일 사람들이 십일월 말부터 크리스마스 전날까지 장사를 바짝 하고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샷다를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알고 있네. 뭐 누가 말했는데?
세 명 중에 한 명이 나도 그렇게 들었어. 근데 제이디 일단 에이비씨 마트 느낌인데 여기가 한번 가보자.
제가 말한 것 같아요. 제이디 왜 가요? 그러니까 왜 가냐고 여기.
한번 뭐 보는 거죠 뭐.
슬립 그냥 들어왔다 나가네요. 아 스케이팅이 아 스케이팅이 아니라 인라인 스케이팅이었네. 시볼. 저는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래요?
구매했어요.
근데 패션 어 그렇네.
하나.
야, 근데 오늘 생각보다 사진을 안 찍었다.
야, 너 사진 왜 찍어달라는 거야? 어차피 어차피 안 보여주는데.
너 어차피 한국 가서 보낼 건데 뭔 자꾸. 한국에서 이런 거 먹을 엄두를 못 내지. 애들끼리 있으면.
저 진짜 맛있네. 어.
어, 네, 인터뷰 해줄게. 스물두 살 생일을 독일 베를린에서 보내는 독일 베를린에서 보낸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스물두 살이구나. 잊을 수 없죠, 솔직히.
잊을 수 없다.
스물, 이십이 년 살면서 잊을 수 없는 생일인 것 같고, 이렇게 자리 만들어준 어, 세 분들한테 감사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블록하우스라는 이제 체인점에 왔는데 스테이크하우스에 왔는데 어, 소감이 어떠신가요?
알바생에 한번 놀라고 막 맥주 맛에 한번 놀라고 스테이크 맛에 한번 놀라고 그리고 유쾌한 아주머니께 대단한 감사를
어디였지?
음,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아주머니 사진 딱 이렇게 들어갈 거지.
<laughs> 이쪽으로 한번 가볼 텐데 이따가 가서 영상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예쁜데?
한번 타야 되나?
야, 탈까? 야, 야, 저런 거 신기한 거 판다.
모든
오십 유로예요, 오십 유로.
아 잠시만, 이거 하나 집에 갖고 가고 싶은데?
눈으로만 봐야지.
아, 하나 이렇게 조각조각 맞추는 거구나.
이거 생일 생일으로 이거 사줘? 이거 아니야?
어, 근데 완전 디테일하네. 안 흔들리게 찍어야 돼. 아, 세로로. 세로로. 어, 여기서 보니까 더 웅장한.
야, 근데 시청은 이렇게 이렇게 예쁜데 시흥시청은 씨발.
아, 제발.
독일
이럴수록 인종차별 진짜 당하고 싶다, 진짜. 아.
베를린까지 와서.
나 한번 당하고 싶어 제대로.
<laughs>
아, 나 진짜 제대로 당하고 싶어. 한번
아, 씨.
한번 겪어보게. 그냥 인정할게.
어, 나도. <laughs> 아무 말 못할 듯, 진짜.
야, 아무 말 안 할게. 그래, 못한다니까.
막상 받으면, 막상 인정을 해서 현타가 올 듯.
그래, 고마, 고맙다 생각할 것 같아.
받아서 현타가 오는 게 아니라 인정을 해서 현타.
인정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아, 막, 왜 이렇게 착한 거야, 이 사람들은. 예상과 다르게.
좀 해줘요.
<laughs>
인정 자체가 그냥 어 달라.
차별 받아야 돼.
<laughs> 인정 자체. 어디 어디.
뭐 여기서 타야 된다는 거지?
아하, 아하. 몇 번? 이백사십육 번.
이거 나중에 보면 또 생각난다 이런 거.